그 소음들이 피아노 소리와 함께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음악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고 하는 것은 바닷가에 피아노를 놓고 피아노 연주를 하듯, 공장 한가운데 피아노를 놓고 피아노를 연주하듯, 그래서 파도 소리도 새 소리도 공장의 기계 소리도 온갖 소음 같은 소리도 피아노 소리와 어울려져서 새로운 음악으로 재탄생되듯이 우리의 삶도 우리 중심에, 우리 생각의 중심에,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놓으면 우리 삶이 그렇게 재탄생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재구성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겪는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그죠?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음악으로 승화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당하는 한숨도 역경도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승화될 수 있을까요? 답은 뭡니까? 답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 예수님을 삶의 중심에 놓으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가지 또 결론을 내립니다. 결론이 두 가지. 6절을 보겠습니다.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첫째가 뭡니까? 소망의 확신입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보는 것인데, 희망하는 것인데, 그런 태도로 살라는 단순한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소망의 내용을 확신하라는 거예요. 그 소망의 내용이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얼마나 탁월한 분인지, 고난과 역경 속에 있는 우리 삶을 어떻게 정말 아름다운 예술로, 그죠? 아름다운 작품으로 재구성하고 재탄생시킬 수 있는 그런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그분을 바라볼 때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실체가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자, 6절 하반절을 또 봅니다. 소망의 확신과 뭐예요? 자랑을. 두 번째가 뭡니까? 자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에 오신 예수님이, 내가 늘 생각하고 마음을 두고 있는 그 예수님이 그렇게 위대하고 그렇게 탁월하고 그렇게 내 인생을 걸만한 그런 분이라면 당연히 여러분 예수님이 자랑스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예수님을 자랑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현실 속에서 나 예수 믿어? 나 교회 다녀? 그러면 야, 너 참 부럽다. 누가 그런 사람 있나요? 오늘같이 코로나19 위기 상황 속에서 교회 오는 것조차, 성경책 끼고 다니는 것조차 좀, 예? 눈치가 보이는 시대예요. 바울은 금수저 출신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런 신분, 그런 위치라면 대단한 것이었죠. 게다가 가말리엘 문하생, 최고의 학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했어요. 똥같이 여긴다는 거예요. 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야. 왜? 그 위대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분을 알고 보니까, 그렇게 위대하게 보이던 학벌, 그렇게 위대하게 보이는 출신, 그렇게 위대하게 보이는 신분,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래서 오직 그 예수님이 그의 자랑이 됐어요. 자, 바울이 이 고백을 하던 시대도 예수 믿는다 그러면 어이 부럽다. 너 어떻게 그렇게 예수 믿게 됐니? 이렇게 하면서 할 사람이 없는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 그죠? 잡혀가기 쉽고, 그죠? 핍박당하기 쉽고, 조롱당하기 쉽고, 예수 믿는다고 했다가는 순교하기 쉬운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님만 자랑한다 그랬어요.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라 그랬어요. 복음서를 보면 밭을 갈던 농부가 보물단지를 하나 발견합니다. 보화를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딱 묻어두고 어떻게 했습니까? 집에 가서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천국은 마치 그와 같다라고 했어요. 이 농부가 발견한 이 보화는 뭘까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 전 인생을 다 걸어서 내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인생을 걸 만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얼마나 위대하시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지, 이 땅의 그 어떤 위대한 존재보다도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탁월한 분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그분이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렇게 그분이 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그리고 그분이 나를 이렇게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을, 이 사실을 바르게 아는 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분의 가치를, 그분의 위대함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눈만 열리면 그분 때문에 받는 어려움, 고난, 어떤 조롱, 어떤 멸시 하나도 무서울 것이 없어요. 무서울 것이 없어요. 오히려 그분 때문에 이런 확신과 소망의 확신과 긍지를 갖고 살 거예요. 내가 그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 이 세상에 아무리 악이 있고 아무리 혼돈이 있고 허무와 모순과 불확실성이 막 다 뒤엉켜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바로 그분 때문에 이런 이 뒤엉켜 있는 이 복잡한 이 세상, 복잡한 우리 인생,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정말 아름다운 선율로 주님이 바꾸실 수 있다고. 그분이 중심에 오실 때. 이런 복잡하고 갈등이 있는 코로나 이러면서 뭐 네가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 막 싸우는 이런 시대도 그분이 우리 중심에 있으면 다 어우러져서 화합하게 되는, 조화롭게 되는 그런 세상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을 늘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한지, 얼마나 탁월하신지 바로 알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분을 바르게 알고 그분을 깊이 생각하고 그분 중심으로 사고하고 하나님 우리 삶을 엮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이 악합니다. 혼란스럽습니다. 서로 거짓과 모함과 하나님 비난과 욕설이 난무하는 이런 시대입니다. 주여, 이런 복잡한 각종의 소리들이 어떻게 조화되고 어떻게 화합하고 어떻게 하나님 새롭게 아름답게 하나님 재탄생될 수 있을까요? 주여, 우리 중심에 주님이 자리 잡을 때, 이 사회 중심에 주님이 역사하실 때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 인생부터 그렇게 빚어주시옵소서. 그렇게 재탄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답게 하나님 그 예술품으로 만들어져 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깊이 생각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51장 찬송하면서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51장입니다.
주님 주신 거룩한 날 기쁨으로 주 앞에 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께 경배 드립니다. 내게 주신 귀한 물질 하나님께 드리오니 기뻐하길 제물로서 날 받들게 하옵소서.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정성스럽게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드리는 그 마음, 그 중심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의심, 혼란, 걱정, 염려 다 주께서 씻어주시고 확실한 주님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주님을 기뻐하고 자랑하며 하나님 감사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봉헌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장 찬송하고 제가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여 복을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랑받아 주 은혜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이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씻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지위를 회복하게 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 심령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자랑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붙들고 희망차게 나갈 수 있도록 늘 격려하시고 힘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고개 숙인 당신의 귀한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사업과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